이번에 문경민 작가님께서 새로운 책을 또 출간하게 되었는데요. 책 제목은 브릿지고 이 책에 대해서 간단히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?
브릿지는 그 예술고등학교 학생들의 이야기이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도 특별히 첼로를 키는 아이들 이야기입니다. 그 음악에 얹힌 사람의 이야기를 하는 소설이고, 이 소설을 쓰면서 제 마음속에 자리 잡았던 어떤 문구는 뭐였냐면, 슬픔은 건너가는 것이야 라는 그런 말이었죠. 그런 마음을 담은 소설이 이제 브릿지입니다. 네.
궁금한 건 이 책을 어떤 계기로 쓰게 되셨는지 궁금해요.
세 번째 청소년 소설을 써야 했어요. 일단은 세상에 잘 보이지 않는 이야기, 새로운 이야기, 감춰져 있는 것들을 끌어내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, 그리고 이 소설을 쓰던 시기가 저한테는 재작년에 어머니께서 돌아가셨는데, 어머니가 돌아가신 뒤에 어떤 제 안에 찾아들었던 길고 깊은 그리고 <laughs> 오래가는 그 슬픔들의 시간을 건너가는 시기였던 거죠. 사실 지금도 사실 그 어머니가 돌아가신 일은 저한테 끝나지 않는 일이에요. 그러니까 앞으로도 안 끝날 것 같아요. 안 끝날 것 같고, 어머니가 돌아가신 뒤로 단 하루도 <laughs> 엄마 생각을 안 하고 산 날이 없어요. 그러니까 그건 저한테 처음 겪는 일이었단 말이죠. 근데 이제 이내의 마음이 어떻게 보면 그 시기를 지나가면서 제가 느끼고 있었던 그런 마음들을 담고 있는 거죠. 이내의 마음에는. 이내의 마음에는 이제 그런 저의 마음이 섞여 있는 겁니다. 이 브릿지에 보면은 그 이내가 주인공입니다. 이제 주인공 이내가 할머니가 이제 살아계셨을 때 할머니와의 대화를 녹음한 걸 다시 듣는 장면이 나와요. 근데 사실 이제 그 대화의 그 대사들이 사실은 이제 저와 저희 어머니가 둘이 나눴던 대화를 녹음했던 것을 다시 가져와서 약간 좀 편집해서 정리해서 만들어 놓은, 그렇게 해서 담아놓은 그런 것들이기도 해요. 어떤 식으로 소설을 쓰느냐 이런 걸 물어보셨는데, 그때 제가 뭐라고 대답했냐면, 저는 살아가고 있는 대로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. 브릿지를 쓸 때는 어머니께서 돌아가신 다음에 나는 나의 삶을 이어가고 있는 그 상황이 소설의 소재였던 거예요. 그리고 음악이라는 게 그 슬픔의 마음을 어떻게 보면 잘 담아낼 수 있지 않을까? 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. 여러모로 쓸 수 있었던 이야기였고, 그리고 쓰고 싶었던 이야기이기도 했고, 그리고 완성이 잘 된 것 같아요.
브릿지라는 표현에 대한 것도 한번 짚고 가고 싶은데요.
네.
사실 브릿지라고 하면 각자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다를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
네.
예.
<laughs> 그래서 굉장히 중의적인 표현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의미를 또 담으려고 하셨을 것 같아서 좀 의미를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예, 맞습니다. 여기서 이제 브릿지는 그 첼로의 그 현과 그 앞판을 이어주는 일종의 마치 무슨 교각처럼 <laughs> 서 있는 그 얇은 나무판이 있어요. 일단은 그 나무 부품의 의미를 갖고 있지만 그 다리라는 의미도 있죠. 뭔가를 건너가는 것에 대한 이야기니까 다리라는 의미도 있고, 그리고 또 그 음악에서, 그러니까 악곡에서 그 절정으로 치달아가기 전에 그 앞부분을 담당하는 곡의 그런 부분들도 이제 브릿지라고 부르기도 해요.
네.
그러니까 여기서 이 소설에서 이제 브릿지는 일단은 다리, 그 다음에 첼로의 부품으로서 들어온 단어이기도 하지만 이 소설의 주인공인 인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모습을 담은 단어이기도 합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이 책을 어떤 분들이 좀 읽으면 좋을까?
네.
어떤 독자에게 이 책을 추천하시나요?
자기의 진로를 고민하는 사람들이 읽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나는 복어라는 소설이 있는데 그 나는 복어의 그 마지막 단어가 나는 쇠도 깎을 수 있는 사람이었다.
네.
이렇게 이제 끝나거든요. 그러니까 그 소설의 마지막 문장에서 느껴지는 그 감정은 저는 투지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그 투지의 연장선상에서 투지의 바톤을 이어받은 것이 어떻게 보면 이 소설의 주인공인 인해라고 볼 수도 있지 않나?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떤 사람들에게 이 소설이 필요한가? 재미난 이야기를 찾는 사람들에게 이 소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, 오래가는 소설이 됐으면 좋겠다.
<laughs>
어떤 소설은 오래 가죠. 그리고 어떤 소설은 짧게 끝나고 더 이상 사람들한테 읽히지 않기도 해요. 그러니 그 작가 입장에서, 소설가 입장에서는 이 소설을 읽는 것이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해서 만든 이 소설이 세상에 오랫동안 사람들 사이에서 돌아다니길 바라는 거죠.
작품 하나를 완성하는데 시간이 보통 천차만별이겠지만 어느 정도 걸리시는 것 같으세요?
초고를 내는 거는 소설마다 달라요. 훌훌 같은 경우에는 50일 정도 걸렸어요. 그러니까 750매짜리 소설인데 그건 좀 유달리 좀 특별한 경우였죠. 근데 이제 나는 복어는 쓰는 기간 자체는 한 반년 정도였던 것 같지만, 하지만 그 소설은 진짜 어렵게 쓴 소설이에요. 정말 어렵게 썼어요. 앤서라는 소설 어디냐?
저기 있는 저 앤서라는 소설 같은 경우는 저것도 우여곡절이 많아요.
네.
한 1년 정도 걸려서 한 2,000매 정도 썼다가 다 버리고 그중에 딱 200매만 다시 딱 빼서 다시 900매짜리 소설로 완성을 한 그런 경우니까, 사실상 이제 소설이 완성되는 기간은 천차만별이에요. 천차만별인데, 근데 계획을 할 때는 저는 반년 정도면 한 권을 초고를 탈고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일을 합니다.
이어서는 좀 학부모님 입장에서 또 질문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. 작가님은 어렸을 적 책을 좀 좋아하셨나요?
네, 좋아했죠. 좋아하는 편이었고, 어렸을 때 이제 시골에서 살았어요. 북한강 옆에서 살았는데, 그러다 보니까 학교 끝나면은 딱히 놀 게 없었어요. 그리고 집에는 아버지가 사주셨던 세계 소설 세트 이런 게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걸 갖다가 여러 번 반복하면서 이제 읽었던 경험들이 있었고, 근데 그런 어렸을 때에 그 책을 좋아했던 경험이 나중에 글을 읽고 쓰는 데에 실제로 영향을 많이 줬어요.
또 그러면 궁금한 게 아이들은 책을 좀 많이 읽어야 한다라고 생각하시나요?
네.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책을 좋아해야 될 필요는 없어요. 모든 사람이 글을 잘 써야 될 필요도 없죠. 글을 잘 쓸 수 있고 글을 쓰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글을 쓰면 됩니다. 책을 좋아하는 사람, 그 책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책의 세계에서 살면 돼요. 꼭 그 세계에서 살 필요는 없죠. 자전거 타고 싶으면 자전거 타고, 테니스 하고 싶으면 테니스 하고, 세상은 넓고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잖아요. 춤추는 거 얼마나 좋아요. 이런 것들 하면서 이제 살면 되는데, 그런데 어린 시절에는, <laughs> 학생 시절에는 이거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. 왜냐하면 인류의 유산은, 인류의 문명은 문장을 통해서 이어져 왔거든요. 그리고 그 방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거예요. 근데 그 무궁무진한 유산들이 문장에 담겨서 책의 형태로 갖춰져서 놓여 있는데, 그것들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고, 그리고 다음 책을 찾을 수 있고, 그리고 책을 읽는 것을 통해서 어떤 의미를 발견하고 재미를 느끼고 하는 것들은 훈련되지 않으면 익힐 수 없는 능력이에요. 그러니까 그 어린 시절에는 교육 과정으로, 그러니까 삶의 습관으로 책 읽기와 글쓰기가 어느 정도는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지성을 발달시켜야 돼요. <laughs> 지성을 발달시켜야 되고, 사고를 깊이 있게 할 수 있어야 되고, 언어 능력 또한 좀 더 고급스럽게 펼칠 수 있어야 되는 거죠. 근데 그런 것들은 그냥 생겨나지 않아요. 삶의 배경이 그런 식으로 갖춰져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책 많이 읽으시고 글쓰기도 어느 정도 할 수 있으면 좋죠. 다만 어떤 애들은 책을 쉽게 읽어요. 많이 쉽게 읽습니다. 어려운 책도 금방 읽어내요. 그거는 걔네들이 그걸 타고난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근데 어떤 애들은 책 읽는 걸 힘들어해요. 그걸 이해해줘야 됩니다. 저마다 그 다른 지점들이 있죠, 아이들마다. 하지만 기본적인 소양으로서의 책 읽기는 필요하다.
필요하다. 제가 이제 문경민 작가님을 알고 나서부터는 선생님의 작품으로 온책 읽기를 항상 해왔었는데 정말 온책 읽기를 하기 좋은 작품들이 많더라고요.
<laughs> 네.
네. 그 문체가 아이들이 읽고 이야기가 너무 좋고 아이들과 이야기하기 좋은 소재들이 너무 많아서 몇 가지 도서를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초등학교 한 3, 4학년 애들도 뭐 제가 썼던 어린이 소설들, 뭐 딸기우유 공약이라든가, 뭐 나는 언제나 말하고 있었어라든가, 뭐 우리들이 개를 지키려는 이유, 읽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한 5학년, 6학년 정도 되면 훌훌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제 브릿지도 가능할 거예요.
저 문경민 선생님으로 저 삼행시 지었는데
아, 네.
오!
<laughs> 그 사이에.
한번 불러주세요.
문,
문경민 선생님은 경험했거나 하지 않았거나 혹은 세상에 감춰져 있던 것들을 민감하게 관찰하고 가치를 찾아내어 마음에 울림을 주는 작가입니다.
경, 민. <laughs> 와, 문경민 작가님의 앞으로 나올 이야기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이 브릿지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이상 문경민 작가님과 함께한 흥터뷰였습니다.
흥터뷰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